뭐야?
<laughs> 저, 아, 배불러!
저거.
또 이런.
어떡해, 저거. 아, 예쁘다. 아, 이 색깔이 예쁘네. 아이패드는 왜 갖고 왔어?
아니, 나 편집하려고 오는 길에. 근데 키보드가 없어서 못했지 뭐야.
음. 매는 것도 귀엽다. 줄이 너무 짧아, 지금.
나한텐 안 짧거든?
아, 그래?
<laughs> 너한테 짧네?
하나
아, 여기도, 너 여기 앉아. 햇빛 들어. 햇빛 들어.
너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지? 할 거야? 언제 나와? 그러니까. 음, 맛있다. 정말 많이 해야 맛있어.
얘 왜 뻔뻔해? 이것만 먹기로 했잖아.
그랬어? 나 이미 올렸는데?
나는 이거는 그냥 먹는 건 줄? 야, 레모네이드 짱 맛있어.
저희 덮밥 드실 때 청양고추랑 와사비가 매울 수 있어서 기호에 맞게 덜어 드시면 됩니다. 저 우니 파스타는 식기 전에 우니랑 국물이랑 같이 섞어 드시면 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한 입만을 해보겠습니다. 얼굴만 해. 아닌데?
아, 이거 싹 가능일 것 같은데?
약간 입만 나오게 찍어줄게. 이렇게 하라 했나? 요? 아씨, 잠깐 다시 아직 안 끝났어.
실패야.
아니야.
망했잖아.
안 찍어. 우리 가는 길 찍는데?
어, 진짜? 어.
<laughs>
<laughs> 또 먹는 거 찍는 중.
귀여워.
야, 잘 먹었어요. 사장이요. 머리 왜 이래?
불쌍해, 아라마 이거 봐.
못 좋아 보이는데?
<laughs> 드디어 커피.
어머, 노티드 부채다.
어? 가자, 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녀와. 야, 초코 저거.
여기서 신발 다시 신어봐.
그니까.
여기 신발 갈아?
와, 예쁘다.
어, 맞아. 나 이거 브라운.
야, 정말.
이거 어떻게 긁어야 되지? 일단 prize.
안녕하세요.
나 왜, 왜, 왜 이거밖에 안 되지?
그거 뭔데? 뭘 보는 건데?
천 원짜리니까.
이게 요게 당첨되면 오천 원이고 요게 당첨되면 만 원이고 그런 거야.
천 원짜리니까 오억 원이지.
아, 앞에도 긁는 거야?
이거 봐. 이러면은 틀리, 틀리잖아, 이름이. 그림이.
아, 아, 겉에 레몬이 있으면 안에도 레몬이 있어야 돼?
그러면 아직, 아직 기회가
어.
아.
남은 거야. 오억 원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 천 원 됐다.
우와, 우와, 우와.
천 원 됐다, 천 원. 찍고 있어?
아이씨, 내 거 못 찍었어. 어.
야,
이거
그러면 오억
어떡해?
하나에
야, 어떡해?
원은 안 되는 거야.
포도 나오면?
야, 이거 천 원짜리가 오억 원 될 리가 없지, 바보야.
아, 그래?
바나나가 아니라 포도포도 나와야 되는 거야?
야, 대박. 나 하나 더 한다.
아, 재밌다.
되면 어떡해? 재밌지? 너도 해봐.
음.
더 빌려줘?
개쿨하게 긁네.
오천 원부터 할게.
아람아, 솔직히 이천만 원 되면은.
백만 원은
근데 너는 왜 오억이 없어? 아, 처음 거네?
어, 여기 있잖아.
옆에 상금은 다 달라? 상금도?
어, 여기 써 있잖아.
어, 아니, 아니, 그, 이 카드마다 다 달라?
이천 원? 아씨, 꽝이다.
야, 오억 될 수 있어.
에이, 씨발, 꽝이네.
얘 되게 쿨하게 하네. 긁네.
일천 일억만 원?
천백만 원? 아니,
아니,
천백만 원?
아니.
<laughs> 일천일억만 원이래.
어떡해?
뭘 어떡해.
야, 십억 원이 있네.
어떡해? 되면 어떡해?
어, 야, 사천 원.
십억 원? 대박. 아, 낮은 거부터 까는 거야?
어? 아이씨. 에이, 된 줄. 이만 원. 이만 원. 에이, 된 줄.
야, 일억, 일억, 일억.
천백.
아니네, 천백만 원.
천만 원대 먼저.
아이씨.
아랑, 십억. 아이씨.
아, 나 운 재질도 없어.
아, 웃겨.
에이씨.
아, 오천 원 빨리 천 원대라도 되라.
몇 개 산 거야?
아, 재밌다.
오바야.
아, 너도 해봐. 천 원 빌려줄게.
나도 해볼까?
응.
아람이 강원 여섯 개짜리에서 이천 원인 거야?
아, 오바야. 사천 안 되면은 그냥 끝난 거라고.
음, 낮은 건.
아, 왜 재미없게 십억부터 하냐고.
아,
아유, 띠로리,
아, 날렸네. <laughs>
자, 내 오억을 봐.
띠로리.
근데 그렇게 하면은 가로로 나와?
아니, 너가 돌리면 되지.
만 원, 천 원, 오억, 오천 원.
천 원부터 해.
또 됐어! <laughs>
와, 야, 니 쩐다.
야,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지.
아, 한 번밖에 안 나와? 두 개 연속은 안 돼?
야,
이건 천
야,
어떡해?
원짜리인 거지.
야, 돈 벌었다. 돈 벌었다, 경아.
아,
야.
어, 만 원짜리 될 것 같아.
이천만 원?
오천 원.
오, 이번에 금액이 좀 센데? 아, 아,
아, 날린 소리가 들린다.
<laughs> 거기서 끝냈어야 됐다.
천 원 날렸다.
어, 얘들아,
오억 원 당첨되면 뭐 하실 건가요?
함께 안 됐는데.
뭐 설마 비디오겠지?
야, 옆에 안 긁게 조심해. 옆에 긁으면 없어.
아, 그래.
오천 원짜리.
오천 원.
에이, 망했다, 이거.
에이. 나는 이런 거 진짜 똥손이야.
나도.
왜? 오억 될 수도 있잖아.
이게
개소리야.
에...
예.
여기. 하늘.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음,
오, 아로마 냄새 대박.
<laughs> 귀여워.
코에 쳐박고 있기.
코끼리 같아.
은은하고 시원한 향. 입문자에게 추천이래. 근데 냄새가 잘 안 나.
줘봐.
너무 은은해서 안 나.
그니까 안 나.
이걸로 해보자. 지금 뜯어져 있거든? 나? 뭔 냄새야?
음, 약간, 약간, 약간 민트? 엄청 화한 향인데? 어, 뭐야.